자, 정보처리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특히 이 실기, 이번 내용은 필기를 포함해서 역시 실기도 같이 중복되는 부분인데요. 그 중에서 통신 과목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트워크 과목입니다. 네트워크 통신 과목인데, 여기서 오늘 제가 간단하게 좀 언급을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게 이번에 2020년도 정보처리기능사 실기에서, 필기도 그렇지만 실기에서 네트워크 과목이 주관식 문제로 항상 이제 단골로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앞전에 OSI 7계층 관련된 문제도 나오긴 했는데, 그 다음 뭐 IPv4 뭐 이런 주소체계도 뭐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예상되는 문제가 제가 한 가지 짚히는 게 있어가지고 이것도 알아두면 역시 좋거든요. 다른 자격증 시험에서도 자주 나와요. 뭐냐면은, 자, 통신 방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단방향 통신이 있고요. 반이중 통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이중 통신이 있습니다. 자, 이게 또 뭔 생소한 단어들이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생소한 거지만 의미를 좀 따지고 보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미 자주 사용하고 접하는 물건들입니다. 그 통신 매체가 자주 쓰이는 거를 우리가 용어상 너무 이제 생소해서 그런 거지, 원래 그 통신기 자체의 이름을 놓고 보면 되게 쉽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실생활에서 이게 쓰이는지 좀 설명을 드리면, 단방향 통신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주로 얘기하는 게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자, 단방향 통신이라는 거는 한쪽은 송신, 즉 보내는 것만 하는 겁니다. 보내는 거. 반대편은 받기만 합니다. 이게 바로 일방통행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흔히. 네, 일방통행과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는 쪽은 계속 가고 반대편에서는 절대 보내는 게 안 되죠. 예, 이게 바로 단방향 통신입니다. 단방향, 한쪽 방향으로만 통신을 한다. 자, 이게 실생활에서 어디서 쓰이냐면은 텔레비전, 그 다음에 라디오 방송, 여기에 바로 해당이 되는 거죠. 실제로 그렇죠. TV 수신기는 그냥 단순히 채널에 맞춰서 방송을 수신만 할 수 있지, 그 TV를 이용해서 방송국 쪽으로 뭐 내가 원하는 말을 뭐 한다 그래서 전혀 신호가 가지는 않죠. 네, 이런 개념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반이중 통신이라는 게 있는데, 반이중 통신은 뭐냐면은 얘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어디에 자주 쓰이는 거냐면은 무전기라고 부릅니다. 무전기. 그래서 우리가 워키토키라고 보통 많이 이런 말 하죠. 이 발음이 이게 맞나요? 네, 저도 뭐 그냥 발음기 그대로 적은 건데, 워키토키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무전기를 이용해서 우리가 통신을 하는 걸 얘기합니다. 주로 이제 뭐 저도 이제 예전에 군생활 하면서 특히 저는 이제 해군 근무했었는데 ADI, DI 분들이 무전기를 아주 필수로 항상 허리에 차고 다니죠. 말 그대로 항상 실시간으로 뭔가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나 뭐 어떤 자잘한 통신 같은 걸 하고 싶을 때 무전기를 이용해서 통신을 주고받고 하는 걸 많이 봤는데, 정확히는 사실 실시간에서는 조금 개념이 뒤처진다 할 수 있죠. 왜 그러냐면 무전기의 특징은 일단은 설명드리면, 자, 한쪽에서 보내고 있는 동안에는 반대편에서는 듣기만 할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자, 반대로 듣던 쪽에서 다시 송신 모드로 전환하면 먼저 보내고 있던 곳은 수신 모드로 전환이 되어야만 통신이 가능한 것. 이런 개념이라 보시면 되죠. 너무 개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설명드리면 그거예요. 자, 무전기로 내가 만약에 버튼을 누르면서 뭔가 이야기를 해요. 그럼 한쪽에서는 듣기만 할 수 있어요. 동시에 만약에 송신 버튼을 누르면은 통신이 안 됩니다. 소리가 안 들려요, 실제로. 저 사람이 뭘 얘기하고 있는지, 내가 뭘 얘기하고 있는지 동시에 전송하는 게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반이중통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중통신이 가능한데 한쪽은 무조건 보내는 쪽이고 한쪽은 받는 모드로 무조건 송수신 모드가 확실히 정해져 있어야지만 통신이 가능한 거. 이게 바로 반이중이죠. 전이중 통신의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음성전화, 그래서 뭐 화상통신, 뭐 화상회의, 이런 게 바로 이제 실시간 양방향 통신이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전이중 통신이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게 한글로만 나올 수 있겠지만 만약에 영문 문제로 나오게 되면 또 영어 단어로 적으라고 하면 영어로 적을 줄 알아야겠죠. 단방향 통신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simplex라고 합니다. 네, 실제 simplex라 그래요. 그 다음에 반이중 통신은 half duplex라고 합니다.
네, half duplex, 절반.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 전이중 통신의 경우에는 full duplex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어가 영어 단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단방향, 반이중, 전이중 통신이 가능한 거죠. 아, 의미를 좀 부연 설명 적어야죠. 동시에 송신과 수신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게 쉽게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통화를 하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옆에서 누가 뭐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가 그 전화통화 수화기 너머로 소리가 같이 껴서 들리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동시에 지금 송신과 수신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라고 할 수 있겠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게 바로 전이중 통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통신 방향 세 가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 물론 이제 저보다 더 설명을 잘 해주시는 더 전문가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 영상을 보면서 이 통신 과목에 대한 부분을 더 보충하시는 것도 좋지만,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동영상을 간단하게 만들고 좀 더 어떻게 하면 쉽게 이해가 되겠느냐를 초점으로 제가 설명드린 거기 때문에 제 내용이 좀 부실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뭐 싫어요 버튼을 누를 수 있겠죠. <laughs> 뭐 그건 자유니까요. 근데 항상 저는 길게 하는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이렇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알아보는 걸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순서는 통신 과목 중에 바로 이 방향, 통신 방향에 대한 세 가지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험 잘 보시고요. 만약에 이거 관련된 내용이 나오시면 무조건 맞추셔야 됩니다. 이거 거저먹기 문제예요.